이 여성 청결제가 중요한 거는 아마 여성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쵸.
막상 근데 아, 어느 게 맞는지 몰라서 사용해도 될까? 하면 더 안 좋지 않을까? 그런 의심 때문에 사용하기가 꺼려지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네네.
음.
특히 그 뭐 흔히 뭐 비누라든지 그냥 일반 바디 클렌저로 이렇게 와이존 해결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그 샤워할 때 한 번에 같이 하시는 분들.
음.
그럼 절대 안 돼요.
여성의 질은 산성을 띠게 되는데 이러한 환경에서 좋은 균이 나쁜 균의 침입을 막아줄 수 있게 합니다. 질내 산도가 변하게 되면은 좋은 균과 나쁜 균의 균형이 깨어져서 질염이 잘 생기게 되는데요. 어, 질염에 걸리기 이전에 질세정제로 잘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질염 발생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여성 청결제는 살균 작용이 좀 과도해서 오히려 몸에 해롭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향균 작용이 너무 뛰어나다 보면은 우리 몸속에 있는 꼭 필요한 좋은 균들도 얘네가 제거를 하기 때문에 면역력도 떨어지고 좀 안 좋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제가 그 구체적으로 설명하기 전에 퀴즈를 하나 내볼 텐데요.
아, 네네.
여성 청결제가 의약품일까요, 아닐까요?
당연히 의약품 같은데?
의약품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좀 들어볼게요.
저요.
어, 꽤 많은?
의약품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저도 아닌 것 같아요.
음, 네네.
결정적으로 약국에서 판매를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의약품 같은데.
그냥 비누나 클렌저 같은 전 느낌이 좀 있거든요.
네, 정답은 의약품이 아닙니다. 음. 질염이 걸리거나 산부인과적인 치료 후에 하는 제품들은 세균을 죽이고 질병을 치료하는 질세정제입니다. 네, 근데 이 여성 청결제는 그야말로 쾌적하고 청결한 환경을 위한 화장품의 일종이죠.
Welcome to 게리뷰티네요.
화장품으로 들어간다고.
저희가. 네.
아, 그러면은 이 여성 청결제가 따로 만들어진 이유가 특별히 뭐가 있나요?
이 여성의 질과 외음부는 pH가 사 점 육에서 사 점 팔 산도를 유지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정상적인 세균들이 침입하거나 염증이 생기지 않게 어떤 방어막을 이루는데요. 그런 배경에서 이런 여성 청결제가 나왔다고 할 수 있어요.
아, 그런 환경을 유지시켜줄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네네. 네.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기 위해서 좀 과학적인 실험 하나 할 텐데요.
아, 네네.
비누나 뭐 바디 클렌저 알칼리성이잖아요.
네.
여성 청결제는 어느 정도의 이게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네네.
제가 이제 빨간 리트머스 종이랑 파란 리트머스 종이를 갖고 비누물을 넣으면은 네.
변하겠죠, 변하겠죠.
그 다음에 바디 클렌저 보겠습니다.
네.
무슨 과학 시간 같아요.
네. 저 제가 갑자기 과학 선생님이 된 듯. 자, 우리가 말하는 여성 청결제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음. 우와, 우와, 우와.
자, 다르죠. 비누하고 바디 클렌저는 빨간 리트머스 종이가 파란색으로 변했어요. 음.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이게 알칼리성인 거고, 근데 여성 청결제 보니까 반대죠, 오히려.
오,
네, 지금 보니까 파란 종이가 빨간색으로 변했는데 이거는 산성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여성 청결제는 일반적인 비누하고 달리 여성들의 질과 외부의 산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나온 거죠.
아, 뭔가 맞춤형 클렌저네요.
네. 네네.
여성들에게.
이렇게 눈으로 보니까는 확 와닿는 것 같아요. 그렇죠?
좋다.
과학 시간 같다.
그렇다면 이 여성 청결제는 매일 사용을 하는 건지?
어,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몸에는 자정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저절로 산성을 유지할 수 있는 기능이 있지만 내가 너무 분비물이 많다든가 뭐 스트레스를 받거나 면역력이 떨어질 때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사용하면 좋고요.
네네.
그 대신 조심할 게 너무 과도한 분비물에 냄새가 나거나 하면 반드시 산부인과 전문의 진료를 받고 진단을 받은 후에 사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여성 청결제 사용하세요?
집에 있긴 한데 엄마는 쓰는 것 같은데 저는 쓰는 방법도 모르고 그냥 뭐 씻을 때 쓰는 거랑 뭐가 다른지도 모르겠고.
아직 한 번도 안 써봤는데 필요성을 잘 모르겠어요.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여성질환 있을 때만 사용하는 거 아닌가요?
그거 질염 있는 사람들만 쓰는 거 아니에요?
병원에서 사서 쓰는 것만 좋다고 들어서 안 썼었어요.
귀찮아서 안 써요.
어, 자주 쓰면 부담스럽다고 해서 안 써요. 한 번 써봤는데 귀찮아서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여성 청결제 왜 안 쓰시나요?
뭐가 좋은 브랜드도 모르고 유명한 게 없고 살짝 음지에 있는 느낌이어가지고 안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질염이 몇 번 걸렸었어요. 산부인과를 갔다가 여성 청결제를 쓰라고 권유를 받아서 쓰게 됐거든요. 그런 경우가 아닌 이상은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오히려 쓰면 안 좋다고 하던데.
여자친구 쓰는 거 못 봤는데 그거 몸에 나쁜 거 아니에요?
여성 청결제 언제 누가 사용하나요? 생리 전후 분비물로 인해 불쾌한 냄새가 날 때, 평소 레깅스나 스키니 등 꽉 끼는 옷을 주로 입을 때, 습한 T존으로 인해 가렵거나 따끔거릴 때, 무향, 무자극, 약산성, 합성향 프리, 유해 성분 영 퍼센트 소프트 여성 청결제. 여성 청결제, 이젠 안심하고 사용하세요.